이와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보는 이제 보석과 관련한 어떤 주제를 가지고 메모장을 켜봤는데, 일단 보석 얘기를 좀 해볼게요. 보석은 로아 spec up의 가장 직관적인 어떤 요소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주요 기술 데미지 40% 증가, 약간 뭐 이런 거죠. 아주 대표적이고 정직한 그런 요소라고 볼 수가 있어요. 사서 껴두면 딜이 증가한다. 이거를 11개 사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야. 그래서 이제 보통은 뭐 이제 레벨별로 5레벨, 7레벨, 9레벨, 10레벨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10레벨이 종결이죠. 자, 근데 이게 최근 보석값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제가 이제 예전에 10렙 보석을 막 살 때는 10렙 보석 자체가 말 그대로 보석이었어요. 보석. 조금 돌아보면 한 1, 2아칸이랑 아브 사이만 해도 신멸홍을 끼고 있는 사람이 되게 엄청 대단해 보였어요. 흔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뭐 골드나 이런 부분들이 한 2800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그때 당시에 한 신멸이 한 90만 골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 90, 뭐 8, 8, 8, 90 정도? 그때 당시에 저 정도면은 굉장히 그래도 좀 비싼 편이었죠. 그걸 이제 11개를 샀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또 가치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결국 저걸 해놓고 나면은 종결이기 때문에 수요나 이런 부분들과 공급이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둘 다 적었지. 그러니까 수요는, 심적 수요는 굉장히 많았는데 실제로 이제 그런 것들을 살만한 어떤 그런 환경들이 조성되기 좀 힘들었고, 공급 자체도 사실은 그때 당시에 10레벨을 내놓는 거는 말 그대로 그냥 이제 뭐 게임을 정리하거나 아니면 본캐를 아예 그냥 갈아치우거나 약간 이런 용도 아니면은 그때 당시엔 10레벨을 막 그렇게 헐값에 팔거나 그런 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쭉 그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barrack 시스템에 적응한 기존 유저들이 쌓이기 시작하다 보니까 요즘은 보석 수급처도 굉장히 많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카던도 장난 아니죠. 카던도 이제 캐릭터 개수 비례해서 뭐 주당 9레벨 막 하나둘씩 뭐 뽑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큐브, 이번에 새로 생긴 큐브도 있었는데 이전에 지금 에브니 큐브로 바뀌면서 회랑 같은 것들을 막 몇백 장, 뭐 어떤 분은 막 1500장도 털었다 이런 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석들이 굉장히 쉽게 나오는 그런 기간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보석에 대한 어떤 이 수요나 이제 이런 부분들도 이제는 어느 정도 절충하는 문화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기존 시스템에 적응해버린, 그러니까 이제 그 예전에는 이제 난민에서 이제는 정착민이 되어버린 지금의 기존 유저분들이 본캐릭 10레벨 정도를 하고 나면 사실 부캐릭에서는 절충을 한단 말이에요. 한 9레벨에서 7레벨 정도로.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다른 보석들은 7레벨이 됐든 9레벨이 됐든 계속 이제 경매장으로 올라가는 거래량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조금씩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좀 확 내려오기 시작한 여러 가지 요인을 한 번에 정리를 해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수요 공급의 변화도 있겠지만 이제 큐브 패치 영향 플러스 신규 컨텐츠에 의한 골드값 상승 플러스 연금술, 이런 것들이 이제 한 번에 이제 왔거든요. 최근에 회랑 티켓을 털면서 보석이 쉽게 나오면서 이제 맞춰주고 나서 이제 파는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엘릭서랑 연금술 때문에 배를 가르는 현상, 배를 가르는 현상. 그러니까 이번에 연성 한 번만 더 하자 이러면서 부캐들의 보석을 합성해서 이제 판다던가 이제 이런 부분들이 함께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제 보석을 다운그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뭐 10레벨 한두 개 끼고 있던 애들은 9레벨로 이제 바꿔주면서 이제 뭔가 내놓는다던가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하는 경우들이 같이 이제 막 그 겹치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보석값이 제가 알기로는 10레벨이 지금 얼마죠? 와, 35만 골? 멸화가? 9레벨 찾아볼까요? 9레벨은 92,000골. 그리고 더 놀라운 거 7레벨 보석. 야, 9,600골. <laughs> 여러분, 제가 이제 맞출 때는 5레벨이 한 2,500골에서 막 2,700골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골드 값이 올랐으니까 이건 되게 적절한 가격이다 하는데, 일단은 골드를 찍어내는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주간 컨텐츠나 생활하시는 분들 있죠. 분들한테는 지금 보석값은 진짜 해자죠. 말도 안 되는 거지. 진짜로. 그렇죠. 뭐 지금 이제 그 10멸이 대충 현금가로 하면 4, 50만 원 정도 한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10레벨 홍염이 지금 10만, 15만 골 정도 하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도 지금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런 어떤 보석값의 어떤 변화에 따라서 서로 느끼는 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과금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현재 이제 보석을 사는 게 그렇게 엄청나게 반갑진 않아. 물론 이제 싸지긴 했지만 뭐 그렇게 싼가? 지금 골드가 1800골 막 이렇게 하는데 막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은 그냥 골드를 찍어내고 말 그대로 골드를 많이 버시는 분들은 지금이다 이러면서 이제 막 그 보석을 오히려 올려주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지금 우리의 관건은 뭐냐면 이 현상이 언제까지 갈 것이냐라는 것이죠. 일단 당분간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것이지만 이제 회랑 큐브 패치 플러스 에브니 이제 오픈빨 플러스 엘릭서 안정화 이후에는 이제 어느 정도 상아탑이라든지 지금 일리아칸 후반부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이제는 부캐들을 이어도 최소 9레벨 보석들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는 점점 증가할 추세가 보이죠. 그리고 이제 여름에 오는 이벤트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카멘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도 또다시 한번 이제 수요나 공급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질 수 있겠죠. 왜냐면 카멘이라고 하는 엔드 컨텐츠, 그러니까 새로운 컨텐츠의 진입 장벽 때문에 포기하는 사람과 도전하는 사람들이 어쨌든 새롭게 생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위에 있는 사람들은 어우 나는 너무 멀어. 그럼 이제 그 기회를 통해서 돈을 버시는 분들이 있고, 나는 이번에 한번 해봐야지. 그러면서 이제 오히려 지금까지 참아왔던 보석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그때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화의 가치는 그때그때마다 이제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석만으로 볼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제 재화나 이제 아이템의 가치는 사실 우리가 전각을 통해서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각 같은 경우가 이제 예전에는 이제 우리가 골드로 크리스탈을 치환해야 되는 경우가 많았던 1년 반 전에는 뭐 원한 예둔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귀한 각인서였어가지고 원한도 막 2만 골이 넘었었고 뭐 이랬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읽을 사람들이 다 읽고 그리고 최근까지도 화폐거래소에서 이제 골드를 바꾸는 효율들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골드로 할 만한 일들은 좀 하기가 쉬워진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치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그냥 몇 천 골 안에는 다 사는 것 같아. 원한이 최근에 제가 보니까 10,000골이더라고요 아직. 심지어 몇십 골하는 전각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 로아는 이런 식으로 뭔가 인식이나 메타나 그 다음에 패치의 흐름이나 성공 여부들 때문에 이게 재화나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아이템의 가치들이 되게 눈에 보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많이 볼 수 있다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는 저도 전혀 이런 데 관심이 없거든요. 뭔가 예측하기 시작하고 궁금해하기 시작하고 과금을 하는 타이밍이라든지 뭔가 아이템을 내파는 타이밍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이 되게 이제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각광을 받았던 여러 가지 직업 인식들의 어떤 변화들, 여러 가지 좀 시즌마다 좀 문매를 맞는 그 이 직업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전각 가격들 내려오는 거라든지, 사실 일격 스트라이커의 전각도 최근까지 진짜 엄청 비쌌거든요. 근데 요즘은 오히려 제 주변 사람들은 요즘 일격 세팅을 하고 있어요. 결국 어떤 그런 인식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곰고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스마일게이트가 어쨌든 건드려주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개선됐을 때 또 이제 뭐 인식적인 변화나 가격 상승을 대비해서 지금 일격이 1500골이래요. 그래서 막 지금 막 일격 세팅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은근히. 그래서 이게 오늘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보석을 우리가 오늘 주제로 잡기는 했지만 로아를 하실 때 우리가 재화들을 맨날 무조건 모아가지고 막 이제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류의 어떤 RPG를 계속하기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재화나 이제 경제 가치의 흐름으로도 우리가 조금 이제 이득을 볼 수 있는 구간들이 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만 해도 최근에 이제 4100골대 이제 화폐골에서 마지막으로 과금을 해가지고 이제 골드를 가지고 있다가 이제 골드 가치가 올라갈 때 좀 이제 그런 것들을 떨어지는 재화들을 사면서 좀 이득을 좀 보는 과정이 있었는데, 왜냐면 저도 이런 일을 왜 하는 거냐면 무한정 제가 과금할 수 없고 무한정 제가 게임에 있을 수 없다 보니까 그런 머리를 이렇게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보석 사태도 결국은 이후의 컨텐츠의 흐름이나 방향과 그 다음에 새로운 수급처에 대한 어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업데이트되는 흐름을 보면서 다시 한번 가격대가 형성되는 거를 지켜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보석을 사실은 배를 갈라서 합쳐가지고 팔기에는 약간 최악의 시기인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내 눈앞에 조그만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헐값이 된 보석을 팔아가지고 골드로 무언가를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지금 구멸 보석을 하나 팔면 제 캐릭터 기준으로 무기 강화 3번 누르면 없어져요. 예를 들면 그 정도의 가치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지금 당장 내가 엘릭서를 한 번 더 하기 위해서 9레벨을 7레벨로 다운그레이드 시키고 나중에 하면 되지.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이걸 역으로 이용한다면 지금 보석 빼놨던 약간 유기됐던 캐릭터들이나 이런 애들이 최소 5레벨이든 7레벨이든 이런 것들 껴두면은 나중에 괜찮다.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적금 들어놓으면은 나중에 또 비싸게 또 팔 수도 있겠죠. 상아탑이 굉장히 재밌게 나오고, 그 다음에 레벨대가 1620으로 확정이 되면서 사람들이 이제 막 강화를 했었거든요. 원래 이제 찬명돌 이런 것들이 50골드 막 이렇게 하다가 100골드까지 치솟았어요. 근데 이게 한 번에 올라가지 않았어요. 왜 그랬냐? 일단 16층 이후의 캐릭터들이 일리아칸 하드 이후로 별로 강화할 의미를 못 느끼기 때문에 주차를 오래 해서 재료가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한 2, 3주 강화를 하고 나니까 귀속 재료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그런 사람들이 상아탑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이 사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예요? 수요와 공급의 변화가 시작되는 거지. 왜? 16층 이상의 캐릭터를 많이 가지고 있는 유저의 수가 일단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급할 수 있는 양도 한정적인데 이제 쓰고 싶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찬명도를 필요로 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계속 변화가 될 거란 말이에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그래서 이제 상아탑 하드나 이런 부분들이나 이제 노멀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안정화가 되면 또 떨어지겠죠. 왜냐면 이제 그때 되면은 지금처럼 1580 이상의 캐릭터들이 더 늘어날 것이고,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다 보면은 그 수요가 줄어들고, 그렇다 보면은 1580 이상의 캐릭터들이 늘어난 환경을 통해서 공급이 증가하기 때문에 가치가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계속 움직인단 말이야. 컨텐츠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그래서 이거를 보고 있으면 되게 재밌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선발대 컨텐츠를 만약에 진입하기 어려우시다면 한 달만 참아보세요. 그나마 나아요. 좀 수월하게 갈 수 있어요. 왜냐면 컨텐츠의 공략적인 어떤 측면도 많이 늘어나고 커트라인도 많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재료나 이런 부분들도 이제 안정화되고, 사실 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이제 우리가 전략적으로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보석을 주제로 이제 로스트아크 인게임의 어떤 여러 가지 재화나 골드나 크리스탈 값이나 이런 것들을 좀 바뀌는 거에 대해서 좀 같이 알아봤는데, 더 재밌는 그런 어떤 뭐 변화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보시게 되면은 같이 댓글이라든지 뭐 라이브 방송 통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마치면서 이번 메모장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빠! 고맙습니다. 예.